잠언 27장에 나와 있는 이 구절이 다시 한번 마음속에 들어왔습니다. 미련한 자를 절구에 넣고 곡식과 함께 공이로 아무리 찧어봐도 그의 미련한 것은 벗겨지지 않는다. 이 절구라는 큰 통에 나를 집어넣고 <laughs> 비유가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미련한 나를 절구에 집어넣고, 공이라는 것은 이 커다란 나무 막대기인데 이 막대기로 그냥 막 나를 막 찝니다. 왜냐하면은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에 이 미련한 것이 덕지덕지 붙어있기 때문이죠. 이것을 벗겨내기 위해서 공이로 막 곡식을 찢듯이 그렇게 찧어도 이 미련한 것은 벗겨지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지혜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굉장히 서글픈 현실이고 나의 본 모습이죠. 이 모든 연약함과 모든 죄악과 모든 미련함과 모든 어리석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조명을 해주실 때만 그것을 깨닫고 이렇게 반성하고 회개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너는 다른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할 망정 네 입으로는 너를 칭찬하지 말아라. 돌도 무겁고 모래도 무겁지만 미련한 자가 화내는 것은 그보다 더 무겁다. 분노가 잔인하고 파괴적이긴 하지만 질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맞대놓고 책망하는 것이 숨은 사랑보다 낫다. 친구는 상처를 주어도 신실한 우정의 표현이지만 원수는 입을 맞춰도 조심해야 한다. 배부른 사람은 꿀도 싫어하지만 배고픈 사람에게는 쓴 것도 달다. 고향을 떠나 방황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처럼 친구의 진실한 충고도 아름다운 것이다. 네 친구나 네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리지 말며 네가 어려움을 당할 때 네 형제의 집을 찾아가지 말아라. 가까운 이웃은 먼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내 마음을 기쁘게 하여라. 그러면 나를 비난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말이 있을 것이다. 슬기로운 사람은 위험을 보면 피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그대로 나아가다가 어려움을 당한다. 낯선 사람의 보증을 서는 자에게는 그의 옷을 담보로 잡고 외국인의 보증을 서는 자에게는 그의 몸을 담보로 잡아라.
이른 아침부터 자기 이웃을 큰 소리로 축복하면 오히려 그것을 저주로 여길 것이다. 다투기 좋아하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 같다. 이런 여자를 다스리는 것은 바람을 다스리는 것과 같고 손으로 기름을 움켜잡는 것과 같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사람은 사람이 날카롭게 한다. 무화과 나무를 보살피는 사람은 그 과실을 먹고 자기 주인을 잘 보살피는 사람은 영화를 노린다. 물이 사람의 얼굴을 비춰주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이 사람을 비춰준다. 죽음과 멸망이 만족함을 모르듯이 사람의 눈도 만족할 줄 모른다. 은과 금은 불로 연단되고 사람은 남이 하는 말로 평가된다. 미련한 자를 절구에 넣고 곡식과 함께 공이로 아무리 찧어봐도 그의 미련한 것은 벗겨지지 않는다. 너는 네 양떼의 형편을 철저하게 파악하고 항상 네 소떼에 마음을 두어라. 재물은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며 면류관도 대대로 지속되는 것은 아니다. 풀을 베고 나서 새옴이 돋고 다시 산에서 꼴을 베게 될 때 어린 양의 털은 옷이 되고 염소는 밭을 살만한 값이 되며 또 염소의 젖은 풍족하여 온 가족과 하녀들이 다 먹고도 남을 음식이 될 것이다. 내가 얼마나 미련한지 이런 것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하게 은혜와 사랑과 또한 자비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